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칠일 산돌교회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세상의 언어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귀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다시 한번 주님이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팔십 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겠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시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비도 오고 또 여러 가지로 날씨가 이제 점점 쌀쌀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또 특별히 어, 따뜻한 음식 어, 챙겨서 드시면서 어, 또 환절기를 잘 극복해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곧 가을 이 단풍도 많이 지겠죠. 어, 이제 기상 예보상으로는 시월 중순쯤이 아마 절정에 이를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이 시월을 기다리면서 또 가을을 기다리면서 또 여러분들 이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나가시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도의 아름다운 관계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이 약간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처음 듣는 이름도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귀 기울여서 오늘 함께 말씀으로 깊이 저를 따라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인생은 만남의 역사입니다. 한 생애를 살아가면서 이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 어떤 사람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까? 혹은 또 잊혀지지 않는 이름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저 또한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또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기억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사람이 기억될지 저는 궁금하네요. 어, 어떤 사람을 만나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 인생의 모습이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그 여러분들의 삶을 바꿨던 만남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저도 어, 그런 경우가 몇 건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지금은 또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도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습을 크게 달라지게 했던 만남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만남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이죠. 어, 우리는 그 모든 만남을 우연이 아닌 필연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항상 하는 얘기죠. 어, 우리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온전히 필연적 관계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관계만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삶 가운데 복된 만남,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 은혜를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은혜를 구하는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은 만남을 통해 이루어질 겁니다. 어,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는 이 다윗의 망명길에 올랐을 때에 큰 도움을 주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왕궁으로 돌아가는 다윗을 배웅하기 위해 일부러 어, 로글림에서 요단강까지 왔습니다. 두 사람이 만나서 감사와 은혜를 나누는 장면이 오늘의 말임, 오늘의 장면입니다. 이 장면 우리에게 훈훈하게 또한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삶 속에서 이런 아름다운 관계를 맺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아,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해주고 또 누군가는 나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관계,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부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여러 가지의 만남 가운데에 이런 관계가 끈끈하고 또, 어, 굳건한 그런 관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아름다운 관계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첫 번째로 지속적인 관계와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관계를 한 번 하고 뭐 계속해서 뭐 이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한 번에 끝나는 관계는 없죠. 우리의 관계는 깊이 오래 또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좋은 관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르실래는 다윗의 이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마하나임으로 갔을 때 소비와 마길과 함께 많은 생필품을 가지고 와서 다윗의 일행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녀에게 배신당하고 어, 망명을 하게 되는 이 모습 가운데에 누군가가 이렇게 도와줬을 때 참 상심하고 어려웠던 마음들을 도와주, 도와줬고 또 그것에 또 감동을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다윗과 그 일행은 지쳐서 압살롬의 추격군에게 몰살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르실래의 관심과 배려는 그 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압살롬의 난이 평정되고 다윗이 복귀할 때 바르실래는 그를 돕고자 노구를 이끄는 요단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바르실래의 헌신이 더 귀한 이유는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관심과 보살핌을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줄 때 끊임없이 도와줘야 할 것입니다. 또한 그 사람이 일어날 때까지 도와주어야 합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인 알죠? 사마리아인과 또 강도 만난 사람, 이 이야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어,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 뭐 이런 대제사장들, 이런 사람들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지나쳤죠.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은 그 아픈 병자를 위해서 자기가 있는 것을 다 내놓아 치료해주고 또 돌아오는 길에 또 만나서 또, 어, 모든 것들을 또 베푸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관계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연속적이며 또한, 어, 깊이 있는 그런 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끝까지 책임지는 진심 어린 행동을 통해 참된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어, 진정한 사랑, 한 번, 어, 느끼는 사랑들은 금방 잊혀지기 마련이죠. 지나치는 사랑, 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지속적인 사랑은 기억됩니다. 그리고 각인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이 왜 큽니까? 지속적이고 끊임없기 때문에 그 관계가 큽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이와 같습니다. 지속적인 그런 사랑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그에게 또한, 어, 많은 것들을 내어드리고 또한 전부를 내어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또한 이런 관계가 우리와 함께 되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지속적이고 끊임없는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한번 사랑을 줬다 그래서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랑해야겠죠. 그 지속적인 사랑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또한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대로 살아가는 것이 지속적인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습니까? 어려운 사람을 도울 때 그 사람이 일어나기까지 우리는 도와야 할 것입니다. 그냥 한번 도와주고 나의 역할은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또한 나의 주변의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사랑, 그 사랑만이 어, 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한 이 도움을 받는 사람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그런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억되고 또한 관계가 유지되며 깊이 있는 관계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바르실래에게 예루살렘으로 같이 가자고 권면하면서 그곳에서 은혜를 갚겠다고 말합니다. 이 제안에 짐이 되기 싫다며 한사코 거절하는 이 바르실래의 모습도 보기 좋지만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것에 감사하는 다윗의 모습도 아름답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모습은 어, 자신이 받아야 할 것은 잊지 않으면서 받은 것에 대한 어, 대해서 쉽게 잊어버리는 사람들에게 도전이 됩니다. 요즘 이제 저와 관계하는 사람 중에 한 분이 있는데 어, 그분이 이제 저에게 이제 이야기하기를 어, 어려운 시절, 정말 어려운 시절에 이발소를 찾아갔는데 그 이발소에서 어, 어떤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발소 우리 하시는 그 사장님께서 십만 원을 어, 지어줬다고 합니다. 그 십만 원이라는 돈이 어떻게 보면 크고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돈이지만 어, 이 청년에게 참 큰 감동이 어, 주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어, 이제 자리를 좀 잡아갈 때쯤 그 이발소를 다시 한번 찾아가서 감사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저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어, 이 청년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또 귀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laughs> 찾아가며 감사하다라는 표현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다윗처럼 또 자기가 받은 것에 대해 감사할 줄 아는 모습, 그것만큼 귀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주는 사람은 주는 것에 기쁨이 있죠. 거기에 더 큰 만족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선물을 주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항상 그렇죠. 주는 기쁨이 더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받은 사람, 받은 사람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받은 사람들은 날마다 그 받은 것에 대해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 제가 오늘 요즘에 이제 드는 생각이 참 하나 있는데, 그럼 감사는 어느 정도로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는 어느 정도 해야 할까요? 그냥 한번 기도하며 감사하면 끝날까요? 그렇지 않죠. 감사는 계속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계속되는 기쁨이 생깁니다. 우리가 좋은 일이 있었다가 안 좋은 일이 계속 이렇게 반복되죠. 어쩔 때는 또 감사했다가 또 어쩔 땐 불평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지속적인 감사가 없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큰 은혜를 입었다면 그 은혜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되돌아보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 어, 표현해야 하고 또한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 그것을 그냥 받았다고 감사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감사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 사람들 간의 관계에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감사하며 나갈 때에 우리 가운데 불행과 어려움이 닥칠 때에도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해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어, 감사가 주는 어, 힘이고 감사가 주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삶에 감사가 넘치길 바랍니다. 날마다 그 감사로 인해서 어, 또 여러분들 삶이 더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예의를 지켜야 하겠죠. 그리고 상대방이 나에게 베풀어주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표현하는 감사의 말과 행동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기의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모든 인간관계는 서로를 향한 감사의 마음으로 오고 갈 때 더욱더 아름다움, 아름다움이 지속됩니다. 여러분들, 관계가 아름다워야겠죠. 어, 너무나 이 지저분한 관계 말고 또 우리는 관계가 아름다워야 합니다. 비록 어, 멀리 있을지라도 그 아름다운 관계가 연속되고 또 가까이 있을수록 더욱더 그 아름다운 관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우리 날마다 노력하며 어, 서로를 독려하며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셋째로, 대가를 바라지 말아야 합니다. 바르실래는 은혜를 갚고 싶다는 다윗에게 자신은 단지 왕을 모시고 강을 건너려고 했을 뿐 상을 받을 만한 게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다윗에게 부담이 될까 걱정합니다. 바르실래는 호의를 베풀고도 이를 자랑하거나 생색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선행에 대해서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에게 돌아올 어떤 이익이나 보상을 조금도 기대하지 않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대가를 바라고 호의를 베풀었다면 그 관계는 사랑이기보다는 거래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끊임없이 사랑해 주셨고 값없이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 사랑해 주셨습니다. 어, 예수님이 우리 값을 대신 어, 지불하셨죠. 죄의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날마다 어, 그 사랑에 감사하고 또한 어, 감사할 때 날마다 우리 가운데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 사랑을 주시면서 그 대가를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값없이 주었다는 건 뭐냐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주었다는 겁니다. 만약에 대가를 바랬다면 우리가 그 대가를 지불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불하지 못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값없는 사랑을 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말은 바로 끊임없이 주시는 은혜와 끊임없이 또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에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독려하고 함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하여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통하여 세상에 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바르실래와 다윗에게서 사랑에 기초한 아름다운 관계의 전형을 봅니다. 바르실래는 어려움에 처한 다윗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고서 나누기를 베풀었습니다. 다윗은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했고 원숙한 마음으로 그 사랑을 갖고자 했습니다. 성도인 우리도 두 사람처럼 세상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또한 우리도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값없이 또한 우리가 받은 것처럼 나눠주기를 원합니다. 또 한 번에 끝나는 사랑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끊임없는 사랑으로 세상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큰 관계, 또한 끊임없는 관계, 굳건한 관계, 또 깊은 관계가 여러분들 삶 속에 만들어지고 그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족감이 생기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윤택해지고 더욱더 의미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 정말로 삶이 기쁘게 될 것입니다. 관계만 잘해도 우리 삶이 기뻐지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 기쁜 삶을 위해서 관계 잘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관계 많이 만드시고 그 관계에는 아까 계속해서 이야기했듯이 값없이 주는 은혜가 있어야 되고 또 계속되는 감사함이 따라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될 때에 여러분들 삶이 정말로 행복해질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한없는 또한 값없이 주신 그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받은 사랑만큼 세상에 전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값없이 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받은 은혜가 있다면 날마다 감사함으로 우리 관계를 더욱더 깊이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 어, 날마다 만족하며 그 가운데에 날마다 승승장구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지금은 산돌교회 광고 시간입니다. 아, 산돌교회는 계속해서 찾아가는 교회, 집 없는 교회 온라인 예배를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예배로 만나 뵙는데 어, 주변에 어, 함께 말씀 듣고자 하시면 초대해 주시고 함께 또 알려주셔서 어, 이런 방송이 있다, 또 이런 예배가 있다 알려주셔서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어, 계속해서 우리 반복해서 들으시고 또 마음속에 새기시는 그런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또 여러분들 조언이나 또한 생각들, 여러분들의 고민들 어, 댓글이나 뭐 이런 것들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고 함께 그 모든 것들을 어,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예배를 마치고 우리 찬양으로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 세상이 아름답게 피어오르고 기쁨이 가득한 이 봄날에 그대의 두 손에는 장미꽃보다 사랑의 나의 마음 주고 싶어라.
따스한 햇살 받아 사랑을 입고 춤추며 속삭이는 이 한날에 그대의 가슴에는 진주옷보다 진실한 나의 노래 담고 싶어라.
오늘을 걸어갈 때나 내일이 밝아올 때나 오 하나님의 크신 축복 그대에게 내리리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꽃처럼 피어난 그대에게 두 손 모아 간절하게 기도하네. 당신의 앞길에 축복 있으라.
따스한 햇살 받아 사랑을 입고 춤추며 속삭이는 이 한날에 그대의 가슴에는 진주옷보다 진실한 나의 노래 담고 싶어라. 오늘을 걸어갈 때나 내일이 밝아올 때나 오 하나님의 크신 축복 그대에게 내리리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꽃처럼 피어난 그대에게 두 손 모아 간절하게 기도하네. 당신의 앞길에 축복 있으라.
하나님 당신에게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